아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영특 영석입니다. 오늘은 카페 눈팅 중인 우석도령, 신보배 제자인 도연보살, 그리고 강남 훈도령, 부적도령이죠. 이들의 그 모임방에 대해서 제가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일단 크기 줄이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선생님, 별소리를 다 하세요. 잡아서 조질게요 제가. 아, 누굴 잡아서 조진다는 거지? 너 내 전화도 안 받잖아. 나랑 통화 한번 해봤어? 그리고 나는 네 머리 꼭대기 위에서 네 삶, 네 신엄마, 난 모든 걸 안다. 넌 나에 대해서 뭘 아냐? 그리고 나 파봐. 나는 털어서 먼지가 안 나온다. 알겠냐? 도연이가 감사합니다. 내일 또 틈틈이 촬영, 자료 올리겠습니다. 굿밤 되십시오. 후닝. 이건 훈도령이에요. 후닝. 저는 인스타 테러 삼십 개쯤 도배했네요. 난 인스타 안 해. 눈팅만 하지. 이거 나 아니라고. 너는 도대체 영빨이 있는 거냐? 나 아니라고 내가 몇 번 얘기하냐. 너 이걸로 나 고소까지 했지? 아니, 신령님한테 안 물어봐? 그 인스타는 내가 아니라고 몇 번을 얘기하냐. 생각이 있는 거냐? 너 어거지 고소했지? 내가 장담한다. 그거 무죄야. 너는 유죄 무죄도 구분이 안 가? 네가 그러고 사람들 정사를 본다고? 강남 훈도령. 도대체 너는 무슨 생각으로 사는 거냐? 죄가 쌓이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종교계 스님이라면 초안을 잡아서 알려주세요. 저희 산왕사 절에도 스님들 계시고 저희 종단 스님께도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이러면서 자기 이메일 같은 거, 이게 뭐지? 아무튼 뭐 남겨요. 저도 이거 가림을 해서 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후닝, 이거 강남 훈도령인데 뭐 헛소리를 좀 많이 해요. 애동대자 만신대기 카페 주인, 이 사람이 박한진이라고? 내가 알기로는 이거 다른 무당으로 알고 있는데, 박한진은 네가 말하는 게 맞는데 이거 좀 허위 사실이 좀 많아. 영원 불멸을 위한 밀교 수행? 아니 도대체 너 공부를 해봤냐? 너 도교 공부 안 해봤지? 도대체 지식의 깊이가 어디까지 있는 거야 너는? 그리고 도연이, 이거 신보배 제자인데요. 저를 고소한 무당만 따로 초대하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 뭐 이런 취지 같아요. 아시겠습니까? 아, 안 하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신인왕이 냄새를 맡으면 사기무당들이 적당해서 자기를 죽이려 한다고 여론몰이하고 우리들은 더더욱 공격 대상이 됩니다. 근데 너는 사기무당이 아니야. 난 너를 공격하지 않아. 걱정하지 말고 지금 너 칠 일 기도 들어갔다면서 열심히 기도하고.
제자가 사람이 죽었대. 그래서 그 알팀도 움직이고 있대. 뭐 Y팀은 무당 제보가 많은가? 그 중에 저희 제보도 있고요. 우석아, 왜 네 제보는 없잖아. 너 깨끗한 무당 아니냐? 어, 너 와, 완전히 그 백옥처럼 새하얗잖아. 아니야? 왜 네 제보가 있어? 난 잘 모르겠다. 그리고 옥총파 신인왕 그들은 누구인가 해서 방송 나갈 수 있으면 그 후로는 쟤네가 무당들 제보해도 방송에서 잘 안 다룰 것 같아요. 근데 내가 그렇게 유명인사가 아니잖냐. 그리고 잘 생각해봐라. 훈아, 강남훈도형, 너 재해부적 많이 팔았잖아. 돈도 많이 받고. 근데 내가 사람들한테 이런 한 푼이라도 받았다는 증거가 있으면 갖고 와봐. 나는 방송거리가 될 수가 없어. 너한테는 부적 쓰고 제외 안 된 사람 있지? 없어, 있어. 네가 백 퍼센트야? 아니잖아. 나는 방송거리가 안 된다. 내가 그렇게 유명 인사냐? 네가 오픈카 타고 다닐 때 난, 나는 집에서 라면 먹었다. 알겠냐? 난 사람들한테 그런 돈 받지 않았어. 나는 돈으로 엮여가지고 나한테 불만 있는 사람이 없거든? 너한테는 불만 있는 사람 있을 수 있어도 네 부적 있잖아, 그거. 어, 어. 도연보살, 진짜 공익인지 옥죽파 포교를 위한 계획인지 도깨비 카페도 의심스럽고. 도연아, 신령님한테 물어봐. 이거 왜 몰라? 신령님이 얘기 안 해줘? 기도 제대로 하는 거냐? 아, 무당인데 이걸 몰라? 진짜 공익이야. 어? 아니면 내가 죽을게. 작가랑 변호사 만나고 들어왔습니다. 비밀방 자료는 어떻게 됐나요? 비밀방에서 유포하고 있다는. 그건 정리해서 이번 주 내로 보내드릴게요. 음, 우석이가 뭔가 있는 듯하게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 방이 폭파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우석아, 약속을 했으면 지켜라. 네가 약속을 안 지키는 바람에 방이 이 모양이 된 거 아니냐? 어? 신인왕이 피해자 탄원서 같은 걸로 물탈 거예요. 다들 무혐의 받았어요. 아니, 혐의가 없으니까 무혐의 아니냐. 혐의가 없잖아. 내가 죄 졌어? 내가 죄진 게 뭐가 있냐고. 도연아, 너한테 굿했다가 바로 그날 차 사고 난 사람 있거든? 아, 굿은 아니고 뭐 치성이겠다. 그분 전화번호 있어. 어. 내 말이 허위사실이면 이것도 허위사실로 고소해. 대질 시켜줄게. 대질. 근데 있잖아, 나는 너를 좋게 보고 있어. 왜냐면 이렇게 얘기하면 그만 아니냐? 아, 원래는 차가 사고가 나가지고 죽을 사람인데 네가 치성을 하는 바람에 경미한 사고로 넘어간 거 아니냐? 어? 영험하다, 영험해. 역시 무당이네.
그러니까 우석이가 여기서 뭐 사람들이 언제 자료 주냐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으니까 막 여기서 뭐라고 뭐라고 핑계를 막 대요. 어쩌고 저쩌고 뭐 정통과 법도 신의 목소리를 바로 전해 오시면서 부단히 노력 뭐 이런 얘기 막 하면서 우석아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 훈잉 강남 훈도령이죠. 소송 빠르게 잘 됐으면 좋겠어요. 신랑이 정말 나쁜 인간이에요. 그 업을 어찌 다 받으려고. 모르긴 몰라도 있잖아. 강남 훈도령. 너한테 불만족한 사람이 나한테 불만족한 사람보다 많을 거다. 아, 나는 있잖아. 무당들한테 피해당한 사람들의 그 돈을 받아주, 받아준 적이 정말 많아. 너는 있잖아. 조그만 것도 다 자랑질하더라. 인스타에다가. 그리고 너한테 불만 있는 사람 걸 인스타 안 올리잖아. 어? 내가 나쁜 인간이냐? 네가 나쁜 인간이냐? 한번 생각해봐. 너한테 불만족한 사람이 많을까? 나한테 불만족한 사람이 많을까? 또 이런 거 나오고 자료가 책 한 권 분량이 넘는데 무슨 자료인지 모르겠다. 그거 네가 자료 너무 많이 보내가지고 어 사실 그게 필요 없는 분량이 많거든? 나 검사실에서 조사받으러 가니까 있잖아. 내가 무속행위를 했냐고 물어보더라. 어. 그리고 막 나한테 그런 거 물어본 적도 있어. 내가 뭐 하늘맞이 무속대학이랑 짜고 뭐 신도 뭐 산왕사에서 신도를 빼돌린다? 아니 내가 그 짓을 왜 하냐? 생각을 해봐라. 제발 신령님한테 물어보고 고소를 했으면 좋겠다. 신령님은 안 알려주나 봐 도대체. 어떤 신령을 모시길래. 아 네가 모시는 신령은 도대체 어떤 신령이야? 그리고 그 여자가 재연 배우로 점집에 돈 받고 알바 갔었다고 인터뷰했잖아. 이거는 제가 이제 소시민님, 나는 소시민, 너는 검사님, 여기 유튜브 하시는 분인데 이분으로 제가 추정을 해요. 정확하진 않고요. 그리고 카페에서 발라당 까댄다고 하는데 어 카페가 뭐 너한테 그렇게 큰 존재는 아니잖아. 어. 본인이 안 하고 제보자를 만들어내요. 아니 당연한 거 아닌가? 내가 할 게 뭐 있어? 내가 너한테 점 보러 갈 일이 있냐? 없잖아. 내가 너한테 점을 왜 보냐? 당연히 제보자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상식이야. 어. 이거 제 유튜브예요. 정확히 너무 억울해서 거짓 제보라고 해명했어요. 근데 너 해명했다가 지운 것도 좀 많잖아. 한번 올렸으면 끝까지 올려놔야지. 어? 그리고 자기들끼리 제 번호를 막 공유해요. 어. 근데 우석아, 너는 번호 알면서 왜 나한테 전화 안 하는 거야? 전화해. 어. 우석아, 무섭지? 내가 너 어떻게 무당됐는지 다 알거든? 어? 너 신엄마 밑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내가 모를 것 같냐? 무섭지? 어.
내 거 파봐. 파면 팔수록 있잖아. 나는 구린 게 하나도 없다. 알겠냐? 아, 그리고 참 생각났다. 이화도령. 이화도령 신엄마 보월당이 제보왕이란 채널 만들어갖고 나를 까대고 있는데, 보어, 그 보월당이랑 이화도령도 여기 채팅방에서 물어봐봐. 야, 내 주소가 어떻게 경기도야? 어? 나 성북구야, 성북구. 나 성북 경찰서 간다고. 보월당 네가 제일 심해. 그래도 최소한 여기 있는 애들은 있잖아. 내 집 주소가 성북구인 건 안다고. 내가 성북경찰서에서 조사받는 거 알고 있다고. 근데 월당이 너는 뭐냐 도대체가. 어? 도연보살한테 좀 배워. 알겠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여기 카페 많이 가입해주세요. 어, 여기 자료가 진짜 많으니까요. 많이 가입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